어, 시험을 보고 왔는데 시험은 총 구십 분 동안 팔십 문제를 풀어야 되는 상황이고, 그리고 사십 문제는 전공, 사십 문제는 엔씨에스였는데 일단 전공은 골고루 나왔어요. 그래서 재료역학, 열역학, 유체역학 이렇게 여덟 문제씩 이십사 문제 나오고, 그 뒤에 나머지 열여섯 문제는 기계재료, 기계설계, 기계제작. 제일 지엽적이었던 문제 기억나는 거는 주물사에 관한 문제였고, 그래서 뭐 건조사, 점토사, 롬사 막 이런 거에 대한 설명을 고르는 그런 문제여서 그게 조금 어려웠고, 나머지는 막 그렇게 엄청 어려운 난이도는 아니었어요. 그리고 또 기억나는 문제가 하나 있는데, 그 작년에 이제 제가 제대로 준비하기 전에 좀 경험 삼아서 서부발전 봤을 때 그때 스테인리스 부식 중에서 공식이라는 부식이 있었는데 그게 이번 시험에 또 나왔어요. 근데 그때 서부발전에서 나왔을 때도 와, 이런 거를 어떻게 내지? 하고서는 그때 틈새 부식으로 찍었는데 이번에 또, 또 틈새 부식을 찍어서 틀렸죠. 공기업 시험에서 나왔던 문제는 또 나온다. 그걸 깨달을 수 있었던 시험이죠. 아, 그리고 그 삼역학 공식을 이제 쭉 보고 들어갔어야 됐는데 제가 그 보공식을 제대로 못 봤어요. 외팔보의 균일하중 받을 때 처짐 공식을 되게 기본적인 거였는데 그건 틀렸던 게 너무 아쉬웠고, 단위가 파스칼이 아닌 것은 그 문제가 나왔었는데 순간 resilience 계수가 에너지를 체적으로 나눈 거잖아요. 줄 per 미터 삼승인데 순간 그걸 헷갈려서 바로 아니다 하고 찍고 넘어가서 틀렸어요. 기계 설계에서 나사 중에 플랭크 각에 대한 설명이 나왔는데 그건 제가 엄청 처음 보는 거여가지고 그 부분을 좀 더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유체역학에서도 층류 원관일 때 관마찰 계수 F는 레이놀즈분의 육십사 이 공식을 기억을 못해서 그냥 아예 생각 자체를 못해가지고 아, 분명 어디선가 내가 아는 것 같긴 한데 진짜 공식이 기억 안 나네 해서 그거 틀린 것도 너무 아쉬워요, 지금 생각하면. 그래서 앞으로 전공 공부할 때는 아는 걸 틀리는 실수를 하지 말자. 뭐 진짜 처음 보고 모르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이렇게 생각을 해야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엔씨에스는 시간이 부족 해서 못 풀 정도로 그렇게 어려운 난이도가 아니어서 시간은 그렇게 부족하지 않았는데 모듈이 좀 많이 나왔어요. 그래서 저 제가 모듈 공부를 안 한, 모듈 공부를 안 한 지가 좀 오래돼서 어쩔 수 없이 모듈은 빨리는 풀 수 있었지만 아마 많이 틀렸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의사소통 일곱 문제, 뭐 문제 해결 일곱 문제, 응용수리도 나왔고 정보능력, 컴활에 관한 건 안 나왔는데 기본서 책에 있는 그런 유형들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. 모듈 기본서를 사거나 모듈 문제집을 좀 사서 풀어봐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엔씨에스는 뭐 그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. 상반기 첫 시험은 이렇게 잘 끝내진 못했지만 경험해본 걸로 만족했던 시험이고 실수하지 않게 한번 공부해보겠습니다. 안녕.